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달입니다. 제가 지금 감기에 좀 심하게 걸려서 마스크를 쓰고 영상을 업로드를 하는 점 조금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매장들이 이제 지점들이 몇 개가 더 생기면서 네이버 카페 같은 경우도 리뉴얼을 하고 있어요. 지금 계속 작업은 하고 있으니까 추가되는 정보 있으면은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 어제 10월 18일이었는데 어제 변경된 내용이 좀 많아요. 갤럭시 탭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크게 염두를 해야 하는 단말기가 아니니까 요건 패스를 하고요. 자, 플립4, 폴드4 종류가 공시지원금이 LGU 플러스만 상승을 했습니다. 이미 SK랑 KT 같은 경우는 512기가의 공시지원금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LG가 이제 좀 따라간 것 같은데, 좀, 자, 메종 키즈네 에디션, 플립4, 폴드 512, 폴드 256 요 네 가지 기종 공시지원금이 기존 50만원에서 60만원까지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가장 특이한 점은 S22 라인입니다. 아직 SK랑 KT는 변동이 없어요. 공시지원금이 15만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LGU 플러스만 22, 22 플러스가 16만 8천원에서 50만원까지 공시지원금이 상승을 했습니다. 이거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 SK랑 KT 같은 경우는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까지 따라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거의 이 정도 때 타이밍에 나오는 걸 안 따라갈 리는 없을 것 같고요. SK랑 KT 염두하고 계시는 분들은 S22 같은 경우는 S21로 해서 판매가 되고 있지만 S22 공시지원금 상승될 확률이 많으니 S21 같은 경우는 재고가 털렸을 거기 때문에 S22 쪽 띄우기 시작할 겁니다. 이번 주나 다음 주 안으로 공시지원금 변동 내용 잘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공시지원금이 올라갔을 때 좋은 점이 뭐냐? 한번 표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공시지원금이 올라갔다. 이 얘기는 현금 반납하기 굉장히 편해졌다라는 얘기로밖에 저한테는 들리지가 않습니다. 자, 프리미어 레귤러 요금제 기준인데 에센셜 요금제도 한번 볼게요. 에센셜 요금제로 했을 때도 공시지원금 50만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금제 처음에 세팅 잡을 때 대리점 같은 경우는 105 요금제 세팅 잡고요. 선택약정으로 아마 세팅을 잡을 거예요. 단말기 할인 없이 가야 되니까 여기서 결합 할인 띄워놓을 거고, 할부 개월수 조정할 거고, 청구 할인용 카드 만들라고 할 거고, 장기 할부 카드 만들라고 할 건데, 이딴 내용은 다 집어치우시고 이런 거는 정말 호구 중에 호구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나오면 정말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지금 가장 괜찮은 세팅 방법은 공시지원금으로 세팅을 잡는 거고요. 요금제는 95 요금제로 세팅을 잡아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뭐 105 요금제 잡았을 때 지원금이 좀 더 많아지는 건 맞긴 한데 별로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으니까 그냥 95 요금제로 세팅을 잡고 공시지원금 50만원 세팅. 여기서 가장 팩트는 이제 할부 원금이 될 건데, 매장에서 기타 할인이든 현금 할인이든 어떻게 할인을 해주냐에 따라 틀릴 거예요. 지금 뭐 가이드대로 간다라고 하면은 30만원, 온라인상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가장 좋은 금액은 30만원 할인이 된 19만 9천원인데요. 자, 여기에서 끝나면 안 되겠죠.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후기만 약속을 해주신다면은 추가로 지원을 더 넣어서 개통을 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통신사 이동 상관없고요. 기기 변경도 상관이 없습니다. 둘 다 연락 주시면 안내 드릴 거고, 최소한으로 19만 9천원에 개통을 하셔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요금제까지 쓴다라는 가정이 있으니까요. 요금제를 내려서 하셔도 상관없어요. 요금제를 뭐 예를 들어서 슬림 요금제 이걸로 난 무조건 개통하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냥 자급제 구매하신 다음에 선택약정 할인 받으세요. 그게 맞는 거거든요. 자, 요금제 레귤러 요금제로 잡고 단말기 할인 30만원 들어가는 상태에서 원금은 19만 9천원. 여기서 추가 지원금이 들어간다면 이제 기계값이 그냥 떨어진다는 얘기가 될 거예요. 자, 지금 보면은 여기서 트릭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장기 할부 없고요. 결합 할인도 넣지 않은 상태고 청구 할인용 카드도 만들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상태로 보시는 게 가장 깔끔한 방법이고요. 자, 월 납입금 금액이라든지 결합이라든지 이런 거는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 드릴 겁니다. 자, 우선은 속는 셈 치고 연락을 한번 주세요. 연락 주시면은 어떻게 세팅 될 건지 정확하게 안내 드릴 거니까 저희 플러스 친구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요금제 95,000원짜리 6개월을 써야 되냐, 제가 전에 유플러스 플립 영상 하나 만들어 드리면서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요금제는 3개월만 쓰고 8호로 하향 가능합니다. 공시지원금이 동일하기 때문에 8호 요금제로 건들더라도 매장과 합의가 된 상태고 공시지원금이 유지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95,000원짜리 요금제 3개월, 85,000원짜리 요금제 3개월을 사용을 하신 다음에 5G 요금제 중에서 5G 슬림, 라이트 플러스, 심플 플러스, 스탠다드 이 요금제 중에 선택하셔서 변경 가능하시니까 6개월 뒤에 이 요금제 중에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가장 구매하기 적절한 단말기들, 플립이 싫었던 분들은 이제 22가 가격이 너무 비싸서 못 사셨던 분들이 꽤 많을 거예요. 이제 공시지원금 올랐으니까 이런 식으로 기계값 최대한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좋은 정보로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